만약 혜숙 씨가 한국을 떠나지 않았다면 어떤 삶을 살게 됐을까요? 혜숙 씨처럼 김종훈 씨도 후천성 시각장애인입니다. 어린 시절 고도근시로 망막박리가 생기면서 왼쪽 눈의 시력을 먼저 잃은 그는 현재 앞을 볼 수 없는 중증 시각장애인입니다.
건축 설비 좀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섬유 쪽에, 마지막에는 섬유 쪽에 그걸 하다가 지금 시력이 갑자기 나빠지는 바람에 바늘 구멍에 실을 못 끼겠더라고요. 한쪽 시력도 없지, 관계는 더 감각을 더 못 맞추겠더라고요. 다른 직장을 찾아 알아본 게는 좀 더 시력이, 시각이 눈이 안 좋다 하는 그거로 해갖고 취업이 안 되더라고요. 아무 낙이 없더라고요. 남이 출근할 때 나는 그냥 이건 완전 백수도 아닌 그냥 하루하루 그냥 시간 때우는 그런 생활을 했죠. 이게 사는, 사람 사는 건지 안 사는 걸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너무 장애인이면서도 그냥 죄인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완전 남한테 피해만 주는.
다니던 직장에서 나온 후 칠 년간 이어진 무직생활. 노동권의 사각지대에 놓인 그는 결국 기초생활 수급자가 되었습니다.
백 명의 장애인이 있으면 삼십 명 정도만이 어, 어떤 처우나 수준이든 간에 일을 하고 있고, 어, 칠십 명, 칠십 퍼센트의 장애인은 어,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일을 하고 있는 장애인분들이라 하더라도 어, 실제로는 단순 노무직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고 대다수가 비정규직 형태의 일자리를 갖고 있습니다. 평균 임금 자체가 어, 작년 기준 했을 때 이백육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그 비장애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상의 수준이 나왔었거든요. 비장애인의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한 것이 그것이 바로 의무 고용제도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이제 일반 기업 같은 경우는 뭐 한 삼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공공기관 같은 삼 점 팔 퍼센트를 고용하게 돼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의무 고용을 하기보다는 의무 고용을 하지 않음으로써 부담해야 될 부담금을 내는 걸로 때우려고 하고 있거든요. 민간 기업뿐 아니라 공공기관까지도.
최근 납부 현황을 보면 민간 기업은 물론 공공부문에서도 증가세를 보입니다. 장애에 적합한 직무가 없다는 이유입니다.
의무 고용까지도 어, 지키고 있지 않고 차라리 그걸 부담금을 내는 것을 기업을 하는 하나의 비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차별금지도 어, 어, 안 통하고 의무 고용도 안 통하고 이러니 아예 취업할 걸 포기해 버렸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 삶을 짓눌렀습니다.
바깥에 다니질 못하겠더라고요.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세상이 다 이런 것 같고 다 좀 내한테 왜 이런 일이 생겼나 하는 원망도 비슷하게 그런 마음도 들었었고, 속였죠, 남편, 그 아는 분한테는.
그 시장에 뭐 하나 살 거 있다. 서문장 그 델다도 켜놔놓고는 이제 그분 뭐 할 동안에 내가 그 서문장 뭐 위치는 내가 어느 줄 아니까 내 혼자 이제 그 약, 농약 가게를 알고는 있었으니까 그 가가 함께네 언제 형님이 따라오셨는지 아는 형님이 아 그거 니 죽을라 하나 하더라고요. 아닙니다 하지만은 농약 그 가게 분이 눈치를 끌고 했는지 이거 한 먹으면은 쏙만 다 버리지 죽진 않습니다 하더라고요. 내가 사갖고 오기는 와갖고 집에 일단 놔놓긴 놔놨습니다. 일단 뭐라 하나 의욕을 좀 잃을 격이 있으면은 다시 그걸 보면서 다시 되새기려고 옛날 기억을 되새기 갖고.
종훈 씨는 용기를 내 사람들 곁에 섰습니다. 올해 일월 안마 수련원에 입학해 자격증을 준비 중인데요. 그는 자신의 삶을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중년 장애인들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무기력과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매월 들어오는 몇십만 원의 생활비가 있습니다. 그 생활비를 갖고 평생을 사는 겁니다. 기초생활수급으로 살아가다 보면 일정 정도의 금액을 저금할 수도 없고, 그걸 저금하게 되면은 일정 금액이 되면 이 그 급여 자체가 탈락되거나 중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없고.
우선 최저임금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나라 최저임금법의 적용의 대표적인 예외가 바로 장애인입니다. 아, 그러니까 장애인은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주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법이 정한 최저선에서조차 지워진 장애인. 법은 장애인에게 최저의 생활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근데 최저임금의 취지가 그 비장애인의 경우에 그 직장에서, 어, 일할 만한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있는 사람에게만 최저임금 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다시 말해 최저임금이라는 것은 이것은 인간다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 제공돼야 될 최저다. 인권적 시각에서 최저임금이라는 거를, 어, 제공을 하고 있는데 왜 장애인은 그것에 예상이 예외가 돼야 되냐는 거죠. 우리나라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의하면은요, 제가 조사해본 바에 미국 같은 경우는 빈곤선의 한 구십 퍼센트를 보장해 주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똑같은 조건으로 볼 때 오십 퍼센트밖에 보장 안 됩니다. 문제는 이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같이 연계되는 게 바로 의료급여예요. 일반적으로 비장애인의 그 일 년, 어, 의료비보다 장애인이 한 네 배, 다섯 배 의료비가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국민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되더라도 충분히, 어, 먹고 살 만한, 그리고 의료비도 감당할 것이다 라는 그 자신이 있지 않는 한은 차라리 일을 안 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거죠.